반갑습니다. 세력 포착 전문가 빨간화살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산일전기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 텐데요. 이 영상 하나만 잘 시청하시면 산일전기에 대한 전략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힘이 되겠습니다. 이 산일전기 공모가가 35,000원이었었죠. 상당히 좀 관심을 모았던 기업이기도 한데 지난 7월 30일 상장 직후에 61,300원에서 고점을 찍고 이후로 내리막길이 계속이 됐었죠. 하염없이 하락을 하면서 일단 홀더분들 상당히 좀 힘들게 만들었었는데 지난 금요일이었죠. 28,050원을 저점을 해서 오늘 반등들이 현재 시도되는 모습들을 나타내고도 있습니다. 현재 15% 정도가량의 상승을 하고 있는데 과연 그동안의 하락세에 완전히 종지부를 찍고 상승세로 돌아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명쾌하게 대응 전략까지 수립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시장 흐름부터 살펴보면은 코스피 시장은 낙폭을 현재 좁혀가면서 0.38% 하락을 하고 있고 또 코스닥은 상승세로 반전을 하고 있죠. 1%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미 증시가 급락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 상당히 선방을 하고 있죠. 하지만 앞으로 미 증시가 추가적인 충격을 받는다면 우리 시장도 역시 진통을 겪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 증시 간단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그리고 산일전기에 대한 본격적인 전략까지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국 증시 다우지수 또 나스닥 뭐 이런 그 차트들 뭐 나옵니다만은 일단 그 나스닥 차트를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이 나스닥 지수를 보면은 그동안의 사상 최고치를 계속 갱신을 해왔습니다만은 최근에 조짐이 상당히 좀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월봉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나스닥의 월봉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14년 정도, 14년간에 걸쳐서 거침없는 랠리가 지속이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난번에도 분석을 해드렸던 바가 있습니다만 기술적인 측면에서 천정과 바닥을 확인하는 데서도 종합주가지수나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종목별에도 확률이 아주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동평균선의 그 활용 방법 잘 집중을 해서 들으시면 앞으로 종목에 대입을 해서도 상당히 좋은 결과를 거두실 수가 있겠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20개월, 또 60개월, 120개월, 200개월 이동평균선이죠. 이렇게 단기와 중장기 이평선이 자료에서 똑같은 간격이 아니라 비슷한 간격으로 벌어져 있는 것을 제가 대정배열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아니면 정배열 등간격이다 라고도 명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은 주가가 장기간에 걸쳐서 상승을 하면서 나타나게 되죠. 그만큼 피로도가 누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고점이 인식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확률적으로 80에서 90% 정도 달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2022년도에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당시에 이렇게 비슷한 간격으로 벌어지면서 충격을 받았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간격으로 벌어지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충격을 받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보조 지표상으로 보게 된단 말이죠. 현재 일단 주가는 이번에 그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만은 MACD는 지난번 고점, 지난 2022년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죠. 즉 다시 말해서 하락 divergence 패턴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그동안의 상승 추세가 어느 정도 종지부를 찍고 하락세로 반전될 가능성들 상당히 높아지고 있지 않겠는가? 기술적 지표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미국 증시 일단 이제는 무조건 공격적으로 돌진 앞으로만 외칠 것이 아니라 한 손에는 여전히 창을 들고 공격을 하더라도 다른 한 손에는 반드시 이제는 방패가 필요하다. 즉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유연하게 대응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는 점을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미국이 18일 날이죠. FOMC가 열리게 됩니다. 이제 9월 FOMC가 열리게 되면 올해 FOMC는 11월과 12월 두 차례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9월 FOMC에서 시장이 모두 기대하고 있는 것, 즉 기정사실화 되고 있는 것이 바로 금리가 인하가 될 것이라는 점이죠. 이런 부분들이 역시 일단 그 기대를 가지게끔 하고 있습니다만은 금리 인하는 유동성의 증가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한 번쯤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금리를 인하라는 근본적인 배경에는 바로 이 경기 침체와 맞물려 있다는 점도 감안하셔야 되겠죠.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한 상태에서 경기가 침체가 된다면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지난주부터 계속 나타나는 그 현상들이 아래 공포, 즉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가 시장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다시 강조를 드리지만 미국 증시 변동성이 이제 하방 변동성이 앞으로 상당히 크게 나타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방패도 함께 들면서 대응을 해주셔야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산일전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는데요. 산일전기는 어떤 기업이죠? 산일전기는 아시다시피 이 산일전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면 이 제품 분야가 변압기죠. 변압기 주력 제품, 주력 품목이 전력용 변압기, 배전용 변압기, 이 변압기를 생산하는 업체인데 조금 타이밍이 좀 잘못돼서 상장을 했죠. 상장 시기가 좀 이르렀다라면은 그동안에 그 변압기 업체들 폭발적으로 그 상승을 했었는데 이런 혜택을 좀 누리지를 못했던 부분들이 아쉽다라고 하겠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겠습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해서 전체 매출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80% 이상이다. 수출로 먹고 사는 기업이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특히나 미국 지역에 대한 매출 비중이 지난해 기준 한 70% 정도가 된다. 미국 지역으로 이 비중이 상당히 높다. 따라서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배전 변압기 시장을 주요 목표로 삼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변압기에 대한 수요 앞으로 크게 늘어날 것이다라고 알려지고 있죠. 보통 이 변압기는 30년 정도가 이제 수명이 된다라고 알려지고 있는데 30년마다 한 번씩 좀 교체하는 그런 상황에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교체 시기가 빨라지게 되고 공급이 부족한 슈퍼 사이클에 도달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슈퍼 사이클에 진입을 하고 있다. 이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하면은 뭐 전체적으로 기업의 매출과 이익이 상당히 크게 늘어나는 것이 나타나고 있는데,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그 변압기 판매가 늘어나고 있는 것은 무엇보다도 빅테크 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AI 열풍이 불어닥치면서 전력 소모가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결국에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변압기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실적에서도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나 미국 시장에서 교체 수요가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 미국 시장에서 25년이 넘은 변압기라든가 송전선의 비중이 전체 시장의 70% 정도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이게 이제 교체가 되는 그런 시점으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미 시장에서의 비중이 70% 정도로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것들이 이 노화된 전력망이라든가 장비들의 교체 사이클이 앞으로 기본적으로 한 4, 5년 정도는 지속이 되기 때문에 내년도가 정점이 아니라 계속해서 수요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측면에서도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말이죠. 일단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죠. 매출이 해마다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지난 2021년도만 하더라도 600억이 되던 매출이 22년에는 1000억대, 그리고 지난해는 2천억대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익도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죠. 2021년도만 하더라도 11억대였던 영업 순이익이 지난해는 391억 정도로 폭발적으로 늘어났는데요. 이런 것들이 상반기 실적에서도 고스란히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상반기 실적을 보면 잠정 실적을 지난번에 공시를 했습니다만 8월 중순에 일단 상반기에 누적 실적으로 1분기보다는 전반적으로 2분기 실적들이 더 좋아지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죠. 매출이라든가 이 규모가 2분기가 1분기보다 더 좋아지고 있는데 누적으로 본다면 매출이 1,450억 정도로 지난해 동기에 비해서 42% 정도가량의 증가했죠. 영업이익도 477억 정도 이렇게 해서 92%가량의 증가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순이익도 337억으로 75% 정도 늘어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대폭적으로 실적들이 호전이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실적 호전이 이어질 수 있는 바탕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중요한 것은 연속성입니다. 실적의 개선이 연속성을 가지고 있다. 만약에 내년에 실적이 정점을 찍는다면 주가는 올해 정점이 먼저 다가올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앞으로도 4, 5년 동안 이런 수주에 대한 모멘텀들이 계속이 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올 하반기부터는 대규모로 적체됐던 친환경 프로젝트의 착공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따라서 내년도에는 매출이 더욱더 증가하면서 4천억대 매출을 달성을 하지 않겠느냐. 내년도에 25년도에는. 그리고 영업이익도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1,000억대가 넘는 영업이익의 달성이 기대가 되고 있다. 그만큼 성장에 대한 모멘텀들이 뒷받침이 될 것이라고 했었죠. 다만 아쉬운 부분들이 지난번에 그 재룡 전기나 제룡산업 등이 막 급등을 하는 등 이렇게 이 그 변압기 업체들이 급등을 하는 상태에서 같이 상장이 됐더라면, 그 시기에 상장이 됐더라면은 주가도 훨씬 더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지 않겠느냐. 뭐 HD 일렉트로닉이라든가 이런 그 업체들이 상승하는 흐름과 맞물렸으면 좋았을 텐데 좀 늦게 상장을 했기 때문에 빛을 제대로 보지 못했죠. 다만 현재쯤에서는 앞서 언급을 했듯이 일단 당분간 실적들의 호전 추세가 수년 동안 이어질 것이라는 점을 감안할 때 이제는 바닥을 확인해 나가는 바닥 다지기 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쫓아가면서 추격 매도에 나설 필요는 없다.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던 분도 계시겠지만 추격 매도에 나서는 것들은 자제해야겠다. 뭐 이와 같이 계속해서 좋아지는 기업들은 추격 매도를 해서는 안 되겠죠. 충분히 하락할 만큼 하락을 했기 때문에 또 공모가 예로 떨어졌기 때문에 굳이 추격 매도에 나설 필요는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원래는 25,000원 정도는 마지노선을 잡았습니다. 제가 25,000원 정도로 마지노선을 잡았는데 이 가격 이하로 늘어지면 풀로 일단 매수까지는 아니라도 공격적으로 strong buy로 대응을 해도 나쁘진 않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한 발 앞서서 오늘 28,000원대 저점 형성이 됐죠. 여전히 25,000원대 마지노선이라는 것은 변함이 없는데 1차적으로는 3만원대가 일단 지지선이 되겠다. 1차적으로는 3만원대. 그러니까 추격 매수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다시 변동성이 나타나면은 3만원 언저리 존에서는 일단 분할 매수로 시작을 발을 담가도 좋지 않겠느냐 라고 판단이 되고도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1차적인 목표치는 재상승이 시도될 경우에 21이동 평균 포진이 되어 있는 4만원대 언저리 전후까지 1차 상승세가 전개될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만은 여기가 이제 목표치가 아니라 다음으로는 45,000원대까지 가겠죠. 또 시장의 흐름들이 계속 실적 개선이 뒷받침이 될 경우는 45,000원에서 5만원대까지 추가적으로 상승에 대한 파동이 진행이 될 것이다. 1차 목표치는 4만원인데 추가적인 랠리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죠. 따라서 현재 추격 매도까지보다는 추격 매도는 자제라고 이런 변동성이 나타날 때마다 저가 매수의 찬스로 활용을 해야 되겠다라는 점을 강조를 드리겠는데요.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건 뭡니까? 일단 성장성도 좋고 가격에 대한 메리트도 발생하는 시점에 있기 때문에 일단 매수의 전략들을 수립을 해드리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그야말로 실시간 대응이죠. 변동성이 계속 커지기 때문에 신규 상장 종목들의 특성이 뭡니까? 변동성이 크다는 것이죠. 변동성. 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 그야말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어디서 매수를 할지 모르겠고 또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 많습니다. 사고 나면 천정이 되고 팔고 나면 바닥이 되는 이런 분들도 꽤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분들 이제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특히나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이 매수 매도에 대한 사인을, 매수 매도에 대한 사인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실시간 타점을 받아보셔서 수익을 많이 보시길 바라겠는데 다시 강조를 드리지만 절대 금전 요구 없는 100% 무료 텔레그램 방입니다. 아무리 재료가 좋고 또 차트가 좋아도 그야말로 매수와 매도는 뭐가 중요하죠? 타이밍이 중요하다. 주가는 그래서 타이밍의 예술이다라는 말도 하기도 하죠. 그래서 그만큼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 타이밍을 제가 잡아드리면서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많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의 하단에 보면 댓글 다는 창이 있죠. 여기다 제가 링크를 고정을 하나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딱 5초 정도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으로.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로 간절하게 수익을 올리기를 원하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확실하게 살려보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매수 타이밍 또 변화 시점을 잡아서 잘 잡아드릴 것이고 매도까지도 목표치 설정을 해서 조절해 드릴 테니까 이런 기회를 잘 활용을 해서 산일전기 수익을 높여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꾸준하게 수익을 올리는 것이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장이 시작이 되기 전에 바로 100% 무료 급등주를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 딱 세 종목씩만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실제로 눈치가 빠르고 이미 성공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저 같은 상위 1%의 트레이더들이 왜 이 종목들을 추천을 했는지 또 어떤 자리에서 추천했는지 그 부분에 집중을 해주신다는 거가 되겠죠. 여러분들께서도 바로 집중을 해서 들으신다면 이런 종목들 충분히 매수하면서 수익들을 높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장담을 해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을 보시면요. 일단 오늘 날짜 9월 9일이죠. 오늘 날짜로 일단 그 추천을 해드렸는데 100% 무료 급등주라고 나오죠. 일단 추천 시간도 8시 44분, 8시 47분, 8시 57분 정도로 이렇게 개장 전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게끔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 가격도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수 가격이 어떻게 나오죠? 장 시작 직후라고 나오죠. 즉 시초가에 매수하면 됩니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그러면 오늘 어떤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9월 9일인데요. 코데즈 컴바인과 그리고 또 대봉 LS 그리고 태성 이런 종목들을 소개를 해드렸던 바가 있었죠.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세 종목 다 모두 성공을 했고 특히 이 중에서 한 종목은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코데즈 컴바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첫 번째 종목이었죠. 일단 기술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맥점이었다. 장대 양봉이 나온 종목들 대부분 보면 이렇게 상한가에 진입한 종목들의 경우에는 눌림목 조정을 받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3분의 2 이내에서 지지 라인들이 확보가 되면 다시 한번 펌핑이 나온다는 점이죠. 급등하고 3분의 2 정도에서 지지라인이 확보가 됐죠. 5일선이 특히나 포진이 됐기 때문에 오늘 시초가에 매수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결국에 시초가부터 갭 상승세가 진행이 됐죠. 8% 정도 상승을 한 채 출발했다가 장중에 25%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못해도 이 종목 한 15% 정도 시키는 대로만 따라하셨더라면 15% 정도 차익은 충분히 올릴 수 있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대봉 LS 여러 차례 분석을 해드리고 추천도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대봉 LS 같은 종목들은 꾸준하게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발굴해서 매수를 권해드리고 있는데 역시 리라글루타이드 즉 삭센다 성분의 특허 만료가 되면서 이 부분이 부각이 되고 있죠. 인도 일단 제약사와 비밀 유지 계약도 체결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오늘 매수가 자극이 됐죠. 그래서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역시 좀 상승한 채로 출발했죠. 한 4% 정도 상승한 채 출발했는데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갭 상승을 했다 하더라도 20에서 25% 정도의 수익은 챙겼습니다. 이렇게 제가 추천해드린 종목에서 상한가 종목도 심심치 않게 일주일에 기본적으로 한두 개 종목 정도로 나오죠. 상한가 종목들 잘 따라서 하시는 분들 수익들 아주 만끽을 하고 계실 텐데요. 특히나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건 뭡니까? 사상 최고가 경신 이후에 주요 장선 돌파에 한번 호흡 조절 나타나겠죠. 그리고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호흡 조절 이후에 추가적인 레벨업도 가능한데 충분히 이렇게 오늘만 하더라도 급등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종목이 되겠는데 태성이죠. 태성. CTL과 이렇게 이제 사업을 또 추진을 하면서 이 부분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현재 공장 부지도 마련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기술적인 측면에서 조정을 거친 이후에 현재 21선의 지지가 계속해서 시험을 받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따라서 이를 바탕으로 해서 한번 상승을 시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보합권을 출발해서 한때 10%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장중에 보합에서 출발해서 10%까지 상승을 했는데요. 이 종목도 역시 10% 정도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겠죠. 특히 대봉 LS 같은 경우는 20에서 25% 정도까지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겠는데요. 이렇게 추천해드린 종목 모두 세 종목 싹 다 성공을 했습니다. 일단 매매만 따라 했으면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겠는데 500만 원 정도 투자를 했었으면 종목당 세 종목에서 수익을 들어갔으면 10% 수익을 냈기 때문에 하루에 50만 원 수익 가볍게 낼 수 있고, 보통 이제 저는 권장을 하는 게 1,000만 원 정도, 단기 매매는 한 1,000만 원 정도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세 종목으로 나눠서 이렇게 들어갔으면 뭐 적게 잡아도 10%씩만 잡아도 100만 원입니다. 하루에. 이게 이제 한 달이면 2천만 원이 되겠죠. 이 단기 매매 한 종목의 비중에 한 달이면 2배 정도 수익을 올리는 그런 그 결과를 낳는다라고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확실한 종목 이제 두세 종목 가지고 또 베팅을 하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무튼 이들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도 마찬가지고 매일 아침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의 경우에 일단 명분이 있다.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이 일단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종목, 상승 추세가 진행이 된 종목, 즉 테마, 시장의 중심 테마가 되는 종목, 이런 종목을 투자의 맥점에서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아무 자리는 아니죠. 이런 지지와 함께 맥점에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일단 이러한 종목들을 매수하지 않는 것은 그야말로 굴러 들어오는 돈을 발로 차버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 선택은 자유가 됐지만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께서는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서 수익을 챙겨 가시기를 바라는데요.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5초밖에 안 걸립니다. 5초. 5초면 입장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영상 하단에 보면 제가 댓글 안에 이렇게 댓글란에 영상 하단에 댓글란 다는 데 있죠. 여기다가 링크를 고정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링크. 이거 통해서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일단 5초밖에 안 걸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절대 금전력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무료. 입장을 해서 한 2, 3일, 2, 3일 가지고 부족하다 그러면 한 일주일 정도 지켜보세요. 정말 추천한 종목들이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주나 지켜보시고 정말로 수익이 난다 라고 한다면은 많은 금액 말고 1,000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해서 한 달만 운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야말로 얼마만큼 자금이 빠르게 늘어나는지 실제로 경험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